고양시 일산 도시재생과 트램 등 철도 노선 용역, 대학생 등록금 지원 등 지역 사업들에 대한 추경 예산이 확정됐습니다. 주요 내용을 전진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고양시의 올해 두 번째 추가 경정 예산은 이천오백사십이억 원 규모. 비중이 가장 큰 건 창릉신도시 출자금 이백오십억 칠백만 원으로 사업 십 퍼센트 비율로 참여하는 고양시 부담분 이천칠백육십육억 원 가운데 처음 확보됐습니다. 일산역 일대를 탈바꿈시킬 도시재생 사업도 탄력받게 됐습니다. 복합 문화예술 창작소 조성을 위한 일산농협 창고 매입비 육십억 이천만 원이 확정돼 창고와 주변 부지 등 천삼백 제곱미터 매입이 진행됩니다. 광역교통망 추진을 위한 관련 용역비도 확보됐습니다. 트램 사전 타당성 검토에 이억 오천만 원, 인천 이 호선 연장 예비 타당성 용역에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둘 다 칠월에 용역을 시작해 인천 이 호선이 일 년, 트램은 일 년 반 정도 걸릴 것으로 고양시는 전망합니다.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고양시 대학생에게는 연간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등록금이 지원됩니다. 전국 세 번째인 관련 조례와 예산 이십이억 구천만 원이 함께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. 올해 이 학기부터 등록금 중 본인 부담분이 해당되며 일정한 성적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. 한편 경기도 공공주택 리모델링 컨설팅 시범단지 지원을 위한 삼억 원도 확보돼 이르면 이달 중 컨설팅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.